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트레이딩 스핀 종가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2월 13일 화요일 긴 명절을 끝낸 첫날, 우리나라의 이 국장은요, 양지수 모두 다 아주 긍정적으로 오늘 시작과 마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수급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오늘 다시 한번 더 느끼게 된 하루였던 것 같죠. 자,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요, 9천억에 또 오늘도 기관은 4,800억, 거의 5천억 가까이 수급이 들어왔고요. 자, 시작과 동시에 갭상승이 났지만, 자, 시가 등락률은 0.21, 일봉 등락률은 1.12, 자, 마치게 되었지만, 자, 무엇보다도 코스닥이 오늘 훨씬 더 강한 모습이었습니다. 자, 시가 등락률은 1.66, 일봉 등락률은 2.25 마감을 하게 되는데, 역시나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처음부터 끝까지 쌍끌이 매수를 통해 가지고 오늘 자, 전체적인 종목들 중에서 성장주 섹터에 강한 매수가 들어오는 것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대량의 매수가 들어왔죠. 자, 삼성전자 1.4%, SK하이닉스가 5%대 급등을 내면서 선물 같은 경우에도 거의 9,000계약, 거의 10,000계약 가까이 들어옴으로써 역시나 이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있어가지고 자, 이 저 PBR뿐만 아니라 성장주까지 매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나스닥 선물까지도 오늘 종가 기준으로 참 보기 좋았는데요. 한 1시 넘어서부터 자, 급속하게 이 급등을 통해 가지고 오늘 저녁에 시작되는 자, 미증시도 무난하게 오늘 양봉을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수급은 오늘 긍정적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자, 금일 자, 일봉 캔들을 보게 되면 역시나 거래소가 강합니다. 자, 갭상승 낸 다음에 양봉, 단봉이지만 양봉을 지켜내면서 추세 우상향에 전고점에 2640포인트를 고점으로 만들어 놓은 자, 1월 2일 자리를 다시 한번 더 벗겨내려고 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SK하이닉스가 오늘 5%대였다면 내일은 삼성전자가 지수를 좀 끌어올리는 힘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자, 현대차, 기아차 오늘도 역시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현대차보다도 기아가 훨씬 더 강한 모습으로 오늘은 지수를 좀 견인하게 되었고요. 개인 투자자들이 제일 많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드디어 자, 60일선 돌파에 자, 이제 시간을 많이 벌어놨죠. 자, 음봉이 나오더라도 60일선, 21선, 5일선 다시 한 번 더 골드 크로스가 나오는 자리가 한 차례 나올 것 같습니다. 5일선 가파르게 따라가고 21선 옆으로 눕고 60일선 밑으로 내려가는 자리가 자, 840 사이에서 그래서 공방이 좀 벌어질 것 같기는 하지만 사실상 이 870까지에 한 번쯤 도전할 수 있는 달이 2월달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해서 1월달에 이 전 세계에서 꼴찌의 급락을 보인 후에 다시 한번 더 V자 급등의 자리를 보이고 있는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는 남은 2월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지수를 이렇게 견인할 수 있었던 이 섹터가 어딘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글로벌 증시 지금 난리 부르스도 아니죠. 미국에는 자, 미장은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ARM뿐만 아니라 자, AI 반도체뿐만 아니라 글로벌 증시 전체적으로 AI 반도체의 훈풍으로 인해 가지고 국내 증시도 시작과 동시에 반도체에서 큰 급등이 시작되었습니다. 특히나 이 fabless 쪽의 on-device 쪽이 오늘 시작과 동시에 아주 강한 모습이었는데 강원치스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가 들어갈 정도로 오늘 힘이 강했습니다. 저번 주 자, 목요일 종가 기준으로 영망치 음봉이지만 사실상 갭을 띄웠기 때문에 매물 소화의 이 징검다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자, 오늘 자, 갭상승에 오늘 급등을 좀 내게 되었고요. 특히나 오늘 오전장에 여러분들이 누구나 좀 보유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말씀드렸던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장중에 20% 이상 급등을 하다가 오후장에 수급이 조금 빠지면서 종가 기준으로 14.81 마감이 되었는데, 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드디어 숫자가 나왔습니다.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특히나 상장 이후에 분기별로 계속 적자 행진을 보이다가 요번에 4분기 어닝을 내면서 드디어 이제 숫자가 나옴으로써 어떤 매출 성장이 있어가지고 이제는 실적까지 나오는 AI 반도체 업체, fabless 쪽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뭐 에이직랜드부터 시작해서 칩셋미디어, 태성까지, 그리고 텔레칩스까지도 오늘 21선 안착하는 캔들까지 나왔기 때문에 자, on-device와 CXL, AI 반도체 쪽이 사실상 2월 달에 이 주도하는 섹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모두 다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보이거나 아니면 지수가 안착하는 캔들이 나왔을 때 음봉 공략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HBM 쪽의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 목요일 구정 들어가기 전에 상한가를 냈고요. 자, 오늘은 장중에 6, 7%까지 갔다가 오늘 잠시 밀렸지만은 징검다리 캔들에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추세적으로도 이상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특히 DIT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양봉으로 징검다리가 완전히 완성되었습니다. 꼭 내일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요. DIT 여러분들이 자, HBM 쪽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한 종목으로 좀 이 관심을 좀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무엇보다도 2차전지 쪽의 전해액 쪽도 좋았습니다. 끝이 모르고 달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1조 3천억, 1조 2천억 대부터 소개시켜드렸던 엔캡이 와, 29% 상한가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아주 강한 모습의 대한민국의 최고의 주도주로 부상하고 있는 엔캠, 살아있는 신강자, 신주도주라고 볼 수 있죠. 엔캠이 달리고 있습니다. 뒤따라가는 종목으로 여러분들 솔브레인 홀딩스를 볼 수 있겠죠. 솔브레인 홀딩스, 자, 전해액 쪽에 같은 섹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엔캠이 4조입니다. 그리고 솔브레인 홀딩스가 1조 1천억이기 때문에 충분히 절반 이상을 좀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엔캠을 매수를 못했다면 이제는 솔브레인 홀딩스를 관심을 가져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연휴 동안 푸틴의 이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 언급을 통해 가지고 자, DYD 뿐만 아니라 기존에 예전에 주도주였던 삼부토건 그리고 웰바이오텍, SY, 그 다산 네트워크까지도 오늘 급등이 좀 나오는 모습인데, 자, 이 우크라이나 재건 같은 경우에는 이슈로 움직이는 섹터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가능하면 자, 트레이딩 영역으로 좀 매매를 해 보셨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입니다. 자, 로봇주도 오늘 달리고 있는데요. 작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다면 올해는 에브리봇입니다. 자, 삼성전자 고핏 기대감으로 부각되고 있는 로봇 쪽입니다. 산업용 협동 로봇 쪽에 지능형 로봇, 인공지능 AI 테마에 속해서 자, 시가총액이 1200억, 1300억에서 드디어 5000억까지 급등하는 모습으로 인해 가지고 들썩이고 있습니다. 3위 THK 같은 경우에도요. 자, 메카트로 시스템, LM 시스템의 저용 서브 모터, 감속기 조합 유닛 장비로 주로 IT에 적용되는데, 자, 사실상 로봇 관련주로 묶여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좀 가져보는 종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나 이렌시스 같은 경우에는 자, 패턴이 좀 만들어지고 있죠. 저번 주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슈를 통해 가지고 급등이 나왔다가 오늘 자, 개파락의 양봉에 자, 22선 뚫어주면서 전고점의 매물을 소화하면서 소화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에브리봇이 달려간다면 지금 현재 아주 가능성이 높은 종목은 자, 삼익 THK보다도 이렌시스가 조금 더 강한 모습이 차후에 연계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네요. 이달의 기업 value 프로그램의 최종 확정 기대감으로 특히나 아침 일찍 점상까지도 나왔습니다. 저 PBR에 관련되어 있는 흥국화재가 점상이 나오자마자 제가 아침 일찍 여러분들에게 자, 탁공약주 3번 롯데 손해보험이 수급이 들어오면서 급등을 내고 전고점의 매물을 잡아먹으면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 빨리 좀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회원 여러분들에게 오늘 구정 이후 또 선물을 하나 드리기 위해서 자, 3번 보자 보자 라고 말씀드렸던 롯데 손해보험 오늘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엔비디아 주가가 700달러 선의 돌파뿐만 아니라 반도체 설계업체 ARM의 주가 폭등 소식으로 가온치스, 자, 퀄리타스 반도체, 자, 메커스, 자람 테크놀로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등 자, 반도체 종목들이 드디어 2월 달에 주도 섹터로 만들어지는 모습과 동시에 자, 우크라이나 재건 협상 소식으로 자, 오늘 급등을 보였던 섹터의 우크라이나 재건 쪽은 자, 트레이딩 관점으로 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오후장 들어가지고 슬그머니 수급이 제일 많이 몰린 쪽이 자, 바이오 섹터였는데 기존의 HLB 가족들이 만들어 놓은 우리나라의 바이오의 자, 우상향 패턴을 오늘은 한 차례 쉬었죠. 근데 반면에 알테오젠이라든지 레고캠 바이오 그리고 한올바이오는 수급이 들어오면서 오후장에 오히려 더 지수를 자, 강하게 만드는 역할을 좀 하게 된 바이오의 오늘 알테오젠과 레고캠 바이오가 21선 돌파의 골드크로스를 만들어 놓는 모습이었습니다. 남은 2월은 1월 달에 하락을 되찾는 지수 상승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기업 value 프로그램의 최종 확정 기대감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자, 코스닥의 기간은 매도 후 거래소로 넘어가는 게 아직까지 나오다 보니까 외국인들의 이렇게 강한 모습으로 지수를 한 차례 들어놓게 되면 자, 옥석이 가려지는 섹터의 종목들이 개별적으로 힘이 나오는 자리가 자, 요번 주 이후에 추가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반도체 소부장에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매매를 하셨으면 하는 생각이 들면서 자, 오늘 연휴 첫날 아주 기분 좋게 60일선 돌파에 자, 돌파 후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내일도 무엇보다도 갭상승 후에 음봉이 나오더라도 따라오는 이평선이 많기 때문에 시간은 많이 벌어놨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볼 수 있는 on-device CXL, HBM 쪽에 집중하시면서 오늘 여기서 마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8시 30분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